아니, 피 다 찼어. 얘네 돌 던지는 게 더 아파, 저거보다. 브레스도 있어요. 근데 브레스 쓰면은 이 화면이 이렇게 이상해져요, 굉장히. 왜 또 내려줘? 이 새끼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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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우, 위험했다, 위험했어. 아니, 내가 taming 하려는 독드레이크는 안 나오고 메가피테쿠스만 나오고, 어? 불새 찾아봅시다. 뭐가 좀 보여야지 뭐라도 할 텐데 뭐 보이는 게 없네. 어디 보자. 어디 뭐가 있을라나. 도도렉시. 도도렉스. 도도렉스는 많이 있네, 근데. 오, 여기 3마리나 있네. 2마리 더 있네. 알파 올리 메모스, 맘모스. 죽여. 너 뭔데? 너 뭔데? 너 뭔데? 너 뭐 나보다 세냐? 어? 이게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 그리핀 때문에 안 나오는 걸까 설마? 다른 공룡들이? 그리핀을 다 죽여야 되는 건가? 그리핀이 너무 많아. 그리핀 좀 죽여야 돼. 차가 세네 확실히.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지금 희귀버섯 필요해. 희귀버섯으로 어그로 한번 싹 끌어야겠어. 그리고 죽여야지. 하루 종일 잡는다 이러다가는. 희귀버섯이 아니라 희귀꽃. 희귀꽃 하나만 나와라 진짜. 싹 잡을게. 알파 그리핀도 있습니다.
여기서 희귀꽃 나오는데. 여기 있다. 두둔뚠. 와우. 뭐야. 다 와. 다 나에게로. 너도 먹어, 너도. 어디 갔어? 희귀꽃 내가 넣어줬잖아. 그렇지, 너도 먹어. 알파렉스는 무엇? 여기 다 있네. 여기 다 있어. 독드레이크 taming하러 가야지. 독드레이크가 어디 있을까? 목소리가 늙어 보인다고? 이상하네? 분명히 고등학생 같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clears throat> 고등학생 같다 그랬는데 나도 고등학생이 되고 싶다 갑자기 다시. 그러면 공부 열심히 안 할 텐데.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공부 열심히 안 하면은 저처럼 됩니다. 네? 집에서 맨날 게임만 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죠? 열심히 하세요 공부. 곰도 한 마리 온 김에 죽이고 가야겠다. 곰도 많다고 했어. 곰 많이 없는데 생각보다? 곰은 한 번 다 죽었나? 알파 한번 잘 보고 가야지. 오, 예, 예, 예. 여기도 뭐 있다. 박쥐 파란 색깔 무엇? 무엇? 야, 이러니까 개미 같아. 개미집 같아. 여기 개미집. 개미집 같아 여기. 이게 뭐야?
아직도 여기 이렇게 많아? 와. 멸종 모드요? 한번 해보긴 했었어요. 저도 경험은 있는데 이게 마음대로 공룡 스폰이 안 되네요. 랑께님 거 죽이고 싶다. 랑께님 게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저거 잡아야겠다. 이거 뭔가 잡고 싶어졌어. 데미지 왜 이렇게 조금 들어가? 내 브레스는 들어가질 않네. 겁나 세! 내 거보다 30배 세다. 아, 리시 감사합니다. 리시 감사합니다. 피 몇 남았어? 좋아, 얼마 안 남았어. 우! 원수 50개 나왔다. 개꿀. 껐다가 다시 켜. 알이나 한번 뿌려볼까요? 할 것도 없는데, 드래곤 와이번 알이나 한번 훔쳐봅시다. 자, 어디 보자. 예, 당연히 다른 분들이 다 훔쳐갔고요. 와이번 알. 둥지가 있다. 화염 와이번 알인데? 아, 레벨 100. 레벨 100은 뭐다? 뱃속으로 집어넣는다. 여기도 둥지가 있다. 근데 알이 없다. 자, 이쪽으로. 알이다. 레벨 260. 이 정도면 그냥 쏘쏘.
설마 1번밖에 없는데 알이? 레벨 50짜리는 뭐다? 레벨 50짜리는 뱃속으로 집어넣는다. 뒤에 계속 따라오시는 분이요? 저 도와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까부터. 제 팬이에요. 헐. 헐, 누군가의 아르젠 시체. 누군가의 아르젠 여기서 죽어있어. 서버 리부트야. 도망가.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이제 이만큼 달았다고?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생각보다? 일단 스태미나 한 사발이 채우고. 야, 뭐야, 스태미나 채우는데 체력이 더 많이 차는데 이 친구가? 실화야? 이거 잡는 것도 한 세월 걸리겠네. 버린 게 이득인가 진짜? 다른 약한 애 잡아야 되나? 맘모스로 풀 캐서? 뭐부터 해야 되는 거야? 너무 정신없는데. 보자, 집정비를 한번 해보자. 아니, 맘모스도 없어져 버렸네? 아누나키 모드여서? 그런 일이 있다니. 그러면은 맘모스가 슈페리얼 kibble. 오케이, 3개 만들어보고. 혹시 모르니까 안킬로용 kibble도 만들어야겠다. 안킬로가 regular kibble, superior, basic, regular는 없네. Regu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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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ular. 어서오세요, 이대영화님. 요 매머드 120, 매머드 100, 매머드 120, 127. 이게 원래 좋나 근데? 원래 창이 엄청 좋구나. 마비 수치 뚝뚝 올라가네. 근데 저게 알파라서 그렇게 안 올라가는 건가? 여태까지? 너무 센데? 이거 독창 너무 좋은데? 이걸로 애지간한 건 다 하겠네. 당신 누구세요? 지금 찢어질 듯하게 자원이 없거든요, 제가.
응? 어, 뭐야? 돌 캐는 소리가 났는데? 돌 캐는 소리가 나는데? 뭐지? 자원을 캐야 되고 진주도 캐야겠네. 그러면은 이렇게 된 이상 진주도 캐야 되고 할 게 많구만 일이 아주. 내가 잠깐 뭐 이쁜 거 본 거 같은데. 도도렉시 110. 바로 창 들어. 바로 창 들어.